이거 잡아봐. 잠깐만. 뭐하래 많이 뜨노? 고장고도 지워. 키 온 해가지고. 열압력 regulator 바이패스 전압 삭제가 안 된다. 삭제 한번 더 해봐. 산소 센서 연료 regulator 전압 회로 전압 낮아. 알았어.
몇 끼고, 십, 십오. 시동 걸어. 고장코드 지우고. 삭제됐지? 어? 결국 휴즈네. 걸어. 악셀 밟아. 됐어. 여기에 있잖아요.
예.
이런 거 달지 마세요.
이게 제가 사, 차를 살 때부터 달려 있어가지고 몇 년 전에
이게 퓨즈를, 퓨즈를 이거 달아도, 다른 데 달아도 요 두 개는 엔진 powertrain이에요.
태웠어요. 예. 예.
이게 퓨즈가 상태가 안 좋아져 버리면 여기서 전압을 빼가 가져가는 거잖아요. 그럼 퓨즈가 상태가 안 좋아지면 엔진 아까같이 그렇게 돼요. 사장이 지금 돈 버는 거예요. 시골에 갔으면 터보 갈고 생선했겠지 또.
그것 때문에 지금 전력이 약해서 이렇게 된 거네요.
예.
그러면.
그러니까 엔진 이상 소음 발생으로 캡티바 이 점 영 차량이, 어, 고객님이 그 소리를 듣고는 사업소에 문의를 했는데, 뭐 터보를 교체를 해야 된다고 해서 아무래도 금액적인 것도 그렇고 뭔가 안, 좀 의심스러웠는지 전화가 오셔갖고 지금 견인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차가. 아까 입고 당시에 엔진 소음은 뭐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이 차의 문제는 요게 그 차 앞에 데이라이트를 달면서 여기에 그 전원 공급을 퓨즈를 뽑았는데, 이 전, 일반적으로 고객님들이 좀 어, 사제품 뭔가를 달 때 전원을 뺄 때는 절대 여기에 있는 요 두 개의 퓨즈는 손대면 안 됩니다. 이건 엔진 powertrain 관련되어 있는 퓨즈라 전원 공급하다가 뭔가 전압이 낮아져 버리면 엔진 아까 같이 그런 상황이 일어나요. 항상 main powertrain 관련되어 있는 퓨즈 두 개는 절대 외부 전원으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지금 통화는 저 사장님 저 통화 녹음됩니다. 네.
네, 네,
나 궁금한 게
네,
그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그 막 시끄러웠다 그랬잖아요.
네,
근데 나하고 영상 통화를 할 때 들려줬을 때는 뭔가 깔기는 소리가 났었는데 사장님이 그 핸드폰을 위치를 어디를 잡으신 거예요?
네. 핸드폰을 그 이제 거의 디피에프 근처 위쪽에서 그렇게 보여드렸죠. 네,
근데 그때 제가 들었을 때도 뭔가 깔키는 소리였거든요.
네, 음,
이게 우리 가게 현장에 왔을 때 이제 견인애가 와갖고
네,
삼 층에 올려서 시동을 걸었을 때는 전혀 다른 소리였거든요.
네.
나 이해가 안 돼, 지금 그 소리가.
어, 아마 그, 그, 그럴 수도 있죠. 핸드폰 소리랑 또 직접 듣는 소리는 또, 예, 다를 수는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그렇죠. 음. 그 시골에 전화했을 때도 그렇게 들려줬어요.
아, 들려지는 자기는 그렇게 이제 그 일반 전화니까, 예, 뭐 이렇게 영상통화를 이렇게 들려지진 않으니까.
네. 네.
네, 보니까,
시골에 상담할 때는 어떻게 상담하신 거예요?
아니, 그 해가지고 소리가 이렇게 지금 디피에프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소리가 들린다. 이렇게, 음, 예, 연- 디피에프 윗부분 연결된 부분을 해가지고 들리는데 이게 어디서 나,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그 아마 터보차저가 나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음, 예. 음, 그래서,
음, 그래서 뭐, 예, 그거 가지고 오서 이제 그거를 교환해보고 만약에 또 그게 이제 엔진까지 번졌으면 또 엔진까지도 수리를 해야 된다 뭐 이렇게 뭐 얘기 뭐, 예, 하는데 그- 그- 그렇게 하면은 비용이 너무 많이 나니까 그래서 네,
음, 그래서 사장님이 걱정이 돼갖고, 예, 걱정이 돼갖고,
네, 네. 그래 하가 가져오니까 온 김에 그렇게 해가지고 어차피 그래 되면 또 라이 예,
그렇게 내, 제 말은 이제 시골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걱정이 돼갖고 정확한 원인도 해- 모르는 상황에서
네, 네. 그냥 그 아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하면서 이제 클리닝까지도 계산하면서 이렇게 예, 그런 거죠.
저한테 전화하셨구나. <laughs> 지금 제가 이 녹음을 하는 이유는 예,
네, 네.
내가 지금 이거 사실은 이거를 공개를 하면 저한테 손해예요.
아, 네, 네,
그래도 왜 그러냐면 정비사가 가지고 있는 기술, 기술의 노하우를 공개를 한다는 것은 우리 뭐 동호회 회원님들 워낙 뭐 저한테 많이 관심 가지고 오기 때문에 감사한 마음에 내가 공개를 하지만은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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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이 정상에 대한
네,
결국 제 기술 공개예요.
네, 그런 것 같아요.
음.
보니까. 네,
나만 알고 있으면 나만 돈 벌어.
네, <laughs> 네,
근데 왜냐면 회원님들이 뭐, 뭐 창원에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
그렇죠. 네, 전국이지, 거의.
이게 뭐 서울 전국에 있으니까 혹시라도 이런 증상 때문에 문제 생기면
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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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이, 이 참에 저도 이제 뭐 정비 제가 앞으로 하면 얼마나 하겠습니까? 제 나이가 있으니까.
네, 네, 네,
이제 공개를 하려고 내가 사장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지금 통화 녹음하는 거예요.
네. 아, 예, 그렇게 하세요.
예.
<laughs> 네. 뭐 어차피 동호회에서 서로, 네, 동호회도 서로 다 도움을 받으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.
그렇게 해서 하고요. 예. 예, 예. 그렇게 해서 아무튼 뭐 차는 내일 작업 시작해서 빠르면 내일 끝날 수도 있으니까 음, 해서 마무리 지어드릴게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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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아무튼 뭐 그냥 가셔도 되는데 또 이렇게 뭐 크리닝 해달라고 하니까 제가 또 오히려 감사하네요, 사장님.
네, 아, 아, 그래요.
<laughs> 원인 나왔잖아요. 뻔한 거. 뭐 휴즈 하나 갈고 내가 돈을 받겠습니까?
네, 네, 네,
뭘 받겠습니까? 그냥 가시라고 했는데 사장님이 또 뭐 이왕에 또 십이월 달에 또 뭐 검사도 있고 어차피 크리닝 하려고 마음 먹었다고 하셔서 또 해달라고 하시니까 제가 뭐 작업 과정 다 해서 이것도 내가 카페에 올려줄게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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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, 네, 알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, 사장님.
잘 부탁드릴게요.
예.
네, 네.
안녕하세요. 창원의 네바퀴정비마을입니다. 아, 시보레 캡티바 이 점 영 디젤 차량 엔진 이상 소음으로 견인되어서 창원 정비마을까지 찾아왔습니다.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뭐 속칭 뭐 지하 주차장이 떠나갈 정도로 소음이 발생해서 고객님이 일단 시보레에 질문을 해서 그쪽에서 뭐 터보 차저 교체를 해야 될 것 같다고 운행하지 말고 견인해서 가지고 오라고 해서 상담이 저한테까지 왔는데, 차량이 막상 견인해서 와서 보니까 아, 위 영상처럼 엔진 이상 소음이 굉장히 크게 났습니다. 점검한 결과는 어, 전체적인 원인 찾는 내용의 대로 어, 간단한 휴즈 하나 때문에 문제가 되었고요. 영상에서 말했듯이 <clears throat> 시보레 올란도나 크루저, 캡티바 이 점 영들 그리고 이 점 이도 똑같습니다. 이 차들이 그 휴즈 박스에 연료 라인을 컨트롤하는 powertrain 휴즈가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두 개는 아주 핵심적인 그 센서들 관련, 예, 전원을 공급하는 곳인데, 외부적인 어떤 그 전원을 따로 빼서 휴즈에 연결을 할 때는 반드시 그 영상에서 보듯이 그 휴즈 두 개에서는 전원을 빼면 안 됩니다. 뭐, 휴즈가 나감으로 인해서 엔진이 이상이 생기는 핵심적인 곳이니까 외부 전원은 반드시 다른 곳에서 빼서 그렇게 장착을 하시길 바랍니다. 이 차량은 수리가 다 끝나고 어, 교환한 부품이 없기 때문에 고객님한테 그냥 가시라고 했는데, 고객님이 그래도 이제 십이월 달에 검사도 있고 차량 키로수가 한 십삼만 킬로 좀 넘다 보니까 이왕에 온 김에 디젤 클리닝이랑 터보차저 클리닝을 해달라고 하고 차를 맡겨두고 가셨습니다. 차 이상 경우로 인해 갖고 원인 찾고 수리한 결과도 있고, 이제 이 차량을 오늘 모두 탈거해서 디젤 클리닝 작업을 완료하고 다시 또 이 차량에 대한 수리 과정을 어, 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어, 여러분들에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캡티바 이 점 영 디젤 차량 어, 디젤 흡기 크리닝 및 터보차저 크리닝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